세금 내라는 것 같은데?
아, 볼드라프는 세금을 낸대. 세금은 어떤 걸로 내냐고.
이게 약간 세금 내면은 그런 애들은 그냥 안 괴롭히고 세금 안 내는 애들은 다 때려 부수는 것 같은데?
그니까. 뭐 내라는 것 같은데? 35, 3만 5천?
아, 시멘트 폴.
아, 시멘트풀, 일주일에 시멘트풀 3만 5천 개를 내라고?
어.
미친 거 아니야? 진짜? 아, 그들은 일주일에 3만 5천 개 시멘트풀을 지불한대.
아, 저 AK 저 새끼는 자꾸 왜 끼어가지고 지가 낼 테니까 자기 해달라고.
아이씨.
뱅가드가 그래서 유물을 자기들이 준대.
아, 세금을 내면 유물을 주는 거야? 그러면 안 내면 뭐 그냥 유물 필요 없으면 상관없는 거야? 아, 이거 자존심이 상해. 근데 세금 낼 순 있지. 차라리 우리 뭐 유기폴리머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.
시멘트 폴 말고 유기폴리머로 가능하냐 뭐 이렇게 해봐 그러면.
아, 근데 자존심이 상하잖아.
그럼 그냥 낼 수 없다 그래.
아, 그러면 바로 쳐들어올 것 같은데. <laughs> 굳이 얘기하면? 일단 어물쩍 넘어가?
아니 우리는 근데 알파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는데.
그러니까.
우리가 알아서 다 하는데.
임기응변이 필요해, 이럴 때. 마치 서희의 담판처럼. 근데 이거 좀 약간 어물쩍 넘어간 것 같은데 그냥 닥치고 있을까, 이대로?
그렇게 해야지.
아, 볼드라포가 세금을 지불하는구나.
내가 볼 때 여기 있는 애들 다 세금 지불할 것 같아. 걔네도.
레클럽?
음.
좀 만만한 게 뭐가 있을까? 만만하면서도 우리 집에서만 특히 주기 쉬운 그런 특산물 같은 느낌 있잖아. 철?
우리는 하기 싫은데 자꾸 하라 그러고 쟤네는 지금 플리즈 뱅가드래 씨.
<laughs> 대답을 안 해줘.
보스를 해준대잖아. 그 얘기 때문에 지금 애들이 혹한 거야 지금 현혹됐어.
근데 대꾸도 안 해줘?
어, 안 해주잖아.
아, 이거 쇼부를 잘 봐야 돼. 우리가 주기 쉬운 걸로. 뭐가 있을까?
진주?
아, 진주! 진주 나쁘지 않다. 진주? 뱅가드 우리는 실리카 진주를 세금으로 지불해도 될까? 아니야, 이렇게 한다. 너래. 넌데? Metal ingot?
아, 올 CP 둘 중에 하나라고?
시멘트 풀 아니면 철.
아크워러스 얘는 지금 계속 지가 한다고 <laughs> 자꾸 난리치고 있어.
근데 우리가 채팅 치니까 바로 답장하는 거 봐.
그러니까
Metal ingot이 뭐야, 근데 metal ingot? 근데 철이 우리 집에서 캐기 쉽긴 해.
철주개를 말하는 거 아니야? 메탈은 철인데 ingot은 철주개?
철주개는 쉽지. 일단은 물어볼게. 4만 개? 근데 이거 흥정을 좀 해야지. 3만 개는 안 되냐, 이렇게.
뭐 하루 종일 우리 그러면은 철만 캐라 이거야? 우리는 그 정도 능력 안 된다 하고 그냥 쌩 까버려. 내가 왜 저 새끼들한테 노예가 돼야 돼?
보니까 씨뻑것들이.
어떻게 보면 일주일에 4만 개면은 많지 않은 거구나.
일주일에 4만 개면 하루에
5천, 6천 개 정도?
5,500개 정도 하루에?
그러면은 차라리 그걸 물어봐. 세금을 내면은 우리에게
어떤 이득이 있냐?
어떤 이득이 있냐?
세금을 납부하면 어떤 혜택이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볼게.
응. 데리고 개빨라.
공격하지 않는다고?
뭐 없냐? 아, 있지 당연히. 살려는 드릴게.
와, 이 새끼들 봐라. 와, 뻔세 봐라. 말뻔세 봐라.
하긴 순식간에 털릴 텐데 뱅가드면. <laughs>
<laughs> 30개로 그러면 한번 쇼 볼까? 3만 개로? 그럼 지금은 능력이 부족한데 철쭉에 3만 개로 가능할까요? 이렇게 할까?
그리고 다음 주까지 하고 끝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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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그러고 나서 뱅가드한테 한마디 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와라 씨발. <laughs> 나중에.
<laughs> 서버 종료하기 전에, 시즌 끝내기 전에.
아, 일주일 있다가 바치겠다 해 그냥. <laughs> 그래도 되네.
오케이, 그냥 아예 통보? 얘기한다.
어.
과연 그의 답장은?
그리고 짐승이랑 유물 좀 달라 그래.
<laughs> 아예 그냥 농락을 해버리네.
<laughs>
브레인? 너희 뇌가 망가졌냐 뭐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그러네? 네, 문제 있냐?
나한테 그러는 거야? 다음 주 금요일에 불발. 아니, 제 뭐냐, AK한테 저거는 얘기하는 거 같고, 내 문제 있냐고는
아, 그러네. 샹크스 다음 주 세금 납부일입니다.
금요일날 지불해라.
아, 금요일마다 세금 납부일이야?
<laughs> 마지막 우리 마무리는 뱅가드 수성전으로 하자. 그래서 그때 탈케랑 걔네들이 얘기한 게 다 저거였구나. 보스 깨달라 막 이렇게 하는 게. 일단 알파 보스전 재물은 다 구했습니다.
제 유물을 구해야 되나?
그렇지. 집에서 편하게 서버 이동. 이제
9105.
현명함의 유물, 짐승의 유물. 후! 개또 짐승의 유물 넣으면 <laughs> 입장 가능이야. 송신기. 누르면 안 돼. 모든 재료 다 모았습니다. 다시 송신기 만들면 원소 28개밖에 안 남아. 송신기 제작. 후. 슝. 아, 집 앞에서 보스전이라. 아, 송신기 저희 집 앞에 설치. 후. 그리고 일단 무거우니까 재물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활동하고 센터 어려움 포탈 생성. 과연 진짜 송신기로 될지. 스타트. 되는 거야?
어? 우와!
오, 된다.
꺼졌다가 다시 되네?
그니까 빨개졌어. 와, 문화 충격.
오, 느낌 다른데. 난 UT부터 하면 말해. 나도 타야 되니까 아직.
탔어.
아직 렉 탔어.
보낼게.
브루드 약간 바보 상태? 형 때린다, 형 때린다.
하긴.
브루드 가만히 있어. 브루드 왜 가? 브루드 왜 걸로 가?
자, 반피야 벌써. 어, 나 뒤질 것 같은데?
계속 움직여.
내려, 씨발, 내려. 아, 죽었어.
죽었다고?
어.
우와, 아프다. 피 거의 2%. 5, 3%? 아, 파이로 죽었어.
어?
나만 남았어. 나 죽겠다, 이거.
아, 제발.
아. 뭐, 나 사람은 있네? 아, 너무 아쉬운데? 근데 내 생각에는 질센 놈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. 퇴근합시다. 오늘은,
여기까지.
자, 그 접속했고, 부족 기록 보면? 이거 어제 보스전 죽은 거고, 레드링크에서 프테라가 죽었습니다. 68레벨 사람이. 그리고 시체 찾으려다 또 한 번 죽은 것 같고요. 에? 뭐야, 왜 이렇게 많아. 씨. 자, 그러면 하루 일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린링크. 스피노 사냥 개시. 아, 뭐야, 저 포도주장고랑 발전기가 있어? 아, 설마 여기 와서 전에 막 죽었던 그런 애들인가? 푸프? 얘는 아예 처음 보는데? 이러니까 애들이 발전기랑 막 부수는구나. 부숴. 두 방, 세 방. 니들도 부수는데 나도 부숴. 못 참지, 이거. Hello? 한국인 채팅 뭐야? 이러고 딱 봤는데 형이었어.
혼자 막 싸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마이크를 안 켜놓고 있길래.
깜빡했네.
핑이 왜 이렇게 안 좋아?
핑 개쓰레기야. 오, 뭐야, 와이번. 와이번 새끼 나 찝으려고 그런다.
어딘데?
물속에. 여기, 그린링크.
그린링크?
사람 내렸다, 이 새끼.
갈게.
아니, 나 물속이야.
아, 그래?
새끼 나 못 집었어. 누구야? 아, 까비. 일로 유인해볼까? 내 쪽으로 온다. 포탑 쪽으로 유인 중.
<laughs>
에이씨. 온다, 저 새끼. 포탑으로 유인 중.
음.
개새끼 뒤져버려. 와, 간다!
아,
아, 눈치 빠르네. 아, 아깝다. 씨벌놈 찝을 수 있었는데. 내렸다. 총 쏜다, 총 쏜다. 아르질한테 총 쏘는데?
그게 뒤통수 치러 가, 내가?
같이 갈래?
와.
나 일단 집에 가서 챙겨야 돼. 아, 프테라 타고 그냥 저 찝어야겠다.
내가 와이번으로 견제할 테니까 네가 프테라로 찍든가. 프테라를 어디서 타고 가게 너는?
그린링크.
가?
근데 일단 안 보이니까 찾아야 돼, 일단. 지금 좀 사라졌거든, 시야에서. 총 쏜다, 어디서. 어디서 쏘는 거야? 여기 있다. 슈벌로마. Come on, come on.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어, 기력 없다, 이 새끼. 아, 안 씹혀, 이게? 왜 이래, 씨.
난 그린링크로 가는 중.
나. 아우, 까비.
간다.
어.
이력 한번 채웠어.
뭐야, 와이번 두 마리인데, 이거? 노란 색깔?
아, 그래?
어. 누구야, 씨.
한 마리 확인.
누구야? 부종명?
아이, 부정면 보고 싶은데 나도.
골드라파 아니야? 골드라파인가?
두 마리가 쫓아와.
형 쫓아와?
응,
우리 포탑으로 와.
하고 있어. 팝!
아, 이게 안 씹힌다고?
아, 나도 안 찝히냐?
어어, 프테라 죽었다, 씨.
어, 뭐야?
뭐지? 뭐야, 한번.
번개에 죽었어?
아, 푸비구나, 얘가. 근데 와이번 펀치 한 방에 죽는데 레벨 몇이야? 413? <laughs> 야, 413은 좀 세긴 하네. 괜찮아, 프테라 많아.
응, 난 빠진다.
아.
와, 근공이 얼마나 높길래.
저거 품 내가 발전기 부순 애야. 무한이야, 무한. 무한 가동이야, 프테라. 새끼들이 아래좀 죽일 것 같은데. 뭐, 존나, 포탑 빼고 있나, 지금? 뭔 소리야. 시파기 죽이는 거야? 뭔 떡떡떡 소리가 나는데? 아, 스테고 꺼냈다, 이 새끼.
다른 서버에서 왔네, 쟤네.
스테고 찝어서 연병하는데?
스테고를 뭘로 찍어?
와이번으로.
와이번으로 스테고가 찍혀?
뭐야, 총알 다 빠졌어?
찹찹이가 죽었대.
총알 다 빠졌는데? 내가 나가서 파이로를 탈 수 있을까? 어, 씨.
멈췄었네. 사람 레벨 125, 와이번 레벨 413. 아니 이런 새끼가 왜 여기까지 와?
다른 서버인데 집 털라고 왔나봐.
아, 씨팍이도 죽였네. 씨팍.
와, 1번으로 스테고를 찝을 수 있겠다.
아, 저거 쪼렙 씨팍이라 마음에 안 들었어. 새로 하나 taming 해야겠다. 아, 너무 아쉽다 진짜. 아, 저 프테라로 그냥 한 번만 찝어서 포탑에 데리고 갔으면 된 건데. 아, 너무 아쉽네 진짜. 싹 다 부숴놨네. 인벤이 있다고. 포도저장권을 못 부숴. 내 시체고. 하이로 뒤져있고. 아, 이상한 놈이 활개치고 다녀서 뭐 하지도 못하겠네. 아, 찝힐상하게 안 찝힌 게 그게 너무 억울하다. 자, 찝었으면 스테고까지 뺏는 건데.
내 로고 보니까 네가 먼저 시비 걸었네. 툭! 발전기를 네가 빡살내놓고.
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깝치다가 호되게 맞았네. 아니, 우리 발전기 맨날 부숴가지고 나도 한번 부숴봤더니 어깨 형님이네?
다른 서버 알파 같은데 보야지.
아니, 지네 서버나 하지 왜 우리 서버 와가지고 저러는 거지?
세금 받아먹었으니까 지도.
뱅가드 조지러 온 거 아니야, 저 정도면?
제발.
<laughs> 아주 그냥 필요할 때만 형님이지. 주변 상황을 좀 봐야겠어. <laughs> 형 널 받고 있네. <laughs> 가자. 일단 뱅갓 형님 집 먼저 갈 겁니다.
X종이 왜 더 많아졌어?
오, 씨.
이렇게 철과 시멘트풀을 세금으로 받아서 토대작을 하고 있네.
우리도 다음 시즌에는 작정하고 큰 집터를 먹어서 진짜 이렇게 살아보자. 진짜 넓은 집에서 존나 브리딩 할 수 있는 데서.
가자.
이번에는 화염 와이브 한번 타볼까? 화염은 그냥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는 느낌으로 한번 타도록 하겠습니다. 스피노다. 이게 왜 이렇게 세냐, 화염 와이브? 스피노가 레벨이 낮아서 그래? 불 한 방에 죽네, 15레벨.
물어보니까 볼드랍 어느 순간부터 퍼펙이도 안 보여.
어제 채팅창이 쳤는데.
아니, 우리 집으로 퍼펙이도 안 보여.
아, 그치. 호프는 아예 사라졌어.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야.
8K가 갑자기 없어진 건 좀 의외야.
그니까. 바르실로, 아르젠, 메갈, 용각류. 알파인가? 아. 오, 올랐다. 오, 만렙 풀렸다.
오, 축하 축하.
감사. 108 됐고 경험치 100만 올려야 되네 이제. 하, 뛰어. 108. 이거까지 넣으면 바실로 지방 25개면 끝. 어우, 힘들어. 어우. 은행가 다라이들 샵샵 3.
버프 주는 것도 중요한데 그냥 안 주고 차라리 어그로 끌면서 계속 빙글빙글 돌아야겠어.
나오시고. 67.5 안장 79.7로 교체.
체력 3만. 확실히 더 버티겠다. 3만 1000 또 렙업해서. 아, 타고 있으니까 경험치 쭉쭉 올라.
끝났다.
UT 또 렙업. 거의 체력 32,000 일단. 원래 몇이었지? 한 25,000이었나?
그 전에 2만이었어.
아, 안장도 좋고 기대해볼만하다.
조금이라도 더 버텨보자. 얘 네가 타봐. 내가 타니까 왜 안 오르는 거야?
남이 돌려줘야 되나? 자, 공유 획득 경험치가 안 뜨지요. 어, 올라.
나는 안 떠.
아, 남이 돌려줘야 되나봐.
그치? 그러니까 내가 돌려줘야 되고 너가 타야 돼.
텔레포트. 여기다 깔면 될라나? 이름 변경. 복순이. 옛날 느낌으로. 가자, 복순이로.
아, 진짜 다음 시즌에는 저런 송신기를 딱 해서 스켈레톤 타워를 만들어 놔가지고 보스전을 맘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딱 그런 느낌을 만들어 놔.
그니까 지리지. 바실로 몇 개 구했어?
인제 꺼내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어.
나도 차라리 바실로를 잡아?
지팡이 타고 와.
그럴 거면 그냥 차라리 거기 가는 게 낫겠다.
그러면은 얘만 잡고 올라갈게.
어, 갑시다. 해 꼈지? 안 꼈네.
안 꼈네.
<laughs> 막 타먹으려고 <laughs> 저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려고.
고맙다. 어, 내가 막타 때린 것 같은데? 아, 뭐야. 펫이 없잖아. <laughs>
<laughs> 우리도 내일이면 마지막이네. 나오시고. 어, 알파다.
와, 145야. 얘 잡으면 미쳤어.
어, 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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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어. 아, 145? 미쳤다. 이리 오너라. 자, 경험치 한번 보면 4레벨에 562,637. 축하 미리 고맙고. M이 잡아야 돼. M.
레벨업이 뿡 하고 뜨겠네.
뚠뚠뚠 노래 나오겠네.
어우, 이거 못 잡은 사람은 다음 시즌에 어떻게 해.
108레벨.
레벨 다 지켜야 돼.
그니까 괜찮겠어요?
나는 괜찮은데? 잘 해봐.
미리 축하 고마워. 막타 막타 M 힘내라 M.
시원하게 레벨업 해볼까?
데리고 가보자고. 어, M이 잡았다. <laughs> 나이스.
아,
레버. 사람 레버. 지렸다. 사람 레버.
놓쳤다.
체력 300 어시. 108렙. 지렸다. 아, 드디어 다 구했다. 아, 진짜 이거 하루 종일 걸려 무슨.
레벨업 타임 한번 가져야겠다, 이제.
오케이, 갑시다.
놈이 타있지?
아,
너 타면 얘기해.
타스. 어, 얘 렙업 됐네 근데. 어, 위치 또 렙업. 34,000 체력. 그 전에 2만이었다고?
어.
그러면 엄청 높은 건데?
그래서 얼마 못 버티고 <laughs> 뒤지잖아, 맨날.
응. 이번에 해볼만 할 수도 있겠다 진짜.
그러면은 이제 포탑부터 깔아야겠다.
그래. 금방 까네.
준비되면 얘기해.
준비됐어.
일단 보낼게.
못 깨도, 만약에 못 깨도 웃는 얼굴로 나오자.
그래.
나만 <laughs> 그럼 되긴 하는데. 하지만 깰 거야. 하, 일단 괴물 유물 다 넣고. 오케이, 입장 가능.
오.
갑니다. 깨보자.
음.
센터 어려움 알파 최후의 도전 가자. 뭐야 렉. 아, 누가 돌고 있나봐.
아, 그러면 안 된대?
어.
헐, 대박.
아, 왜 하필 이런 순간에.
걔네가 만약에 죽고 나오면은 아이템 있다. <laughs> 아, 이놈도 언제 들어갔을까?
그니까 한 번 더 시도. 아레나는 현재 점유 중입니다. 한 번 더. 아, 8분 15초 있어야 된대. 보스 나오려면.
아,
이제 돌고 나왔나봐. 아, 기필코 깨자 오늘은.
마무리하자.
마무리하자. 시간 체크 갑니다. 비 오는 날 타이밍 맞춰서 갑니다.
간다.
가보자고.
Let's get it!
Let's go.
탑승.
탔어. 보낼게.
브루드마더가 내 쪽으로 온다.
일 먹어. 아, 끊겼어 살짝.
와, 아프다.
나 브루드마더만 신경 쓰는 중 지금.
브루드마더만 신경 써줘.
브루드마더 나한테 있어 지금.
돌덩이 열심히 피하고 있어, 일단.
오케이.
돌덩이 열심히 피하고 있어, 일단.
오케이.
버프가 애들이 좀 들어가 있어, 지금.
오케이.
기력 아직 괜찮고, 애들이 길막도 해주고.
오케이. 브루드마더 내가 묶어놓고 있어.
오케이, 와, 벌써 빨피야? 아예 메가피테쿠스 공격 안 해. 멍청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돌아다니고 있어, 나.
아, 내가 점점 밀린다 근데.
좀만 더 버텨봐. 아, 딴 데로 빠져나가봐, 니가 그러면.
그럼 얘 움직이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
나 버텨볼게 최대한.
어, 너는 괜찮아, 근데?
나 괜찮아. 나 버텨볼게 최대한.
오, 나 죽기 직전이야, 거의.
오케이.
나 기력 없다, 이제.
오케이.
좀 멀리서 쉬면은 괜찮을라. 어, 너 어그로 잘 끌고 있어, 지금.
오케이. 반피, 반피.
나 기력 채우고 있어, 지금.
오케이.
어, 이거 약간 띨띨인데? 쟤? 반피.
오케이.
너는?
난 피 많아. 근데 브루드마더가 절로 갈 것 같아서 걱정이야.
메가피테쿠스 저러다 뒤지겠는데, 이제?
완전 바본데 쟤?
나 그냥 뭐 안 하고 있어. 나 그냥 뭐 안 하고 있어. 버프도 안 주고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브루드마더 심지어 피 한 10% 깎았어 내가.
그러게. 완전 멍청이.
아, 너무 훌륭해!
이건 깼다, 그지?
이건 깼다.
아직 참아나지 마. 너가 죽으면 안 돼.
오케이.
이거는 지금 원소까지 가지고 나오겠어, 이거.
오케이. 훌륭해요.
메가피테쿠스 멍청한 몹도 안 나와, 지금.
진짜 완전 바보네. 브루드마더가 갑자기 막 난리쳐.
어, 나한테 온다, 이제, 브로드마더.
브루드마더 형한테 갔어?
거의 왔어, 앞에야. 아, 몰라. 도망쳐.
메가피테쿠스 바보.
메가 죽으면 얘기해줘.
메가 바보 상태야 아직도.
아, 나 거미줄 걸렸어.
메가 바보! 바보래요. 나왔어, 나왔어. 메가 나왔어.
안 돼.
지덥 유튜브 좋아요 구독을 눌러봐. 좋아요 누르면 지렸다 지렸어. 구독을 누르면 개이도쿠 알람 설정하면 모르라. 아무것도 안 하면 머리 딱대.